자 이거를 맞춰야 되겠네. 이게 딱 돌아왔을 때 이게 맞아야 돼. 이게 요 상태로 요렇게 돼야? 이렇게 맞지? 어, 아이고 반대로 했구나, 내가 <laughs> 반대로 했어요. 이렇게 하면 맞을 거야. 짜잔. 아, 여기도 여기도 맞춰야 되네. 얘 얘는 일단 맞았고. 이렇게 하면 두 개가 다 돌아가지, 그러면 안 돼. 잘잘 보자. 이게 입체 능력이 있어야 돼. 여기에서 대충 이렇게 40 45도씩 돌잖아. 한 칸으로 옮길 때마다 여기가 45도 여기는 180도가 돌 거야 아마. 어. 그럼 얘랑 반대로 쳐다보게. 어 이렇게 하면은 제가 돌아갔을 때. 아이가보네앞 270도가 돌아가야 되는구나. 이렇게. 이렇게 돼야 된다는 거지. 그렇지. a n 올라온 건가? 오. 전설의 건물 이제 뽑는 건가?

you know, she got the feeling that our friend was a bit of a narcissist. you think? let's go see what he's got in store for us. oh, that's a long way down. so, nathan, and be honest with me, how does this stack up, you know, compared to your other adventures? ask me again when we finish. 와우 wow, 야 yeah. 떨어진 줄알았네 <laughs> 비슷한 난이도 아니야 지금 다른 모험이나 여기나 지금 오우 o 시 snap sweet all r 아 이로 가는구나 좋다. 아니, 여기 사는 애들도 여기 이런 데를 보면서 경치 좋다고 생각을 할까? 어, 이쪽에서. 오, 베인드로 바로 왔네? 이야. 이런 맵 디자인이 참 좋은 거예요. 볼 일이 다 끝났을 때. 다른 곳으로 이동시키려고 하면은 딱그 이동 수단이 있는 데나 뭐입 최소한 이제 던전이 시작됐던 입구 요런 데로 딱와 있어야 돼. 쌤 먼저 같아 okay. so hand. 지금 보니까 이 c m 보트에 yeah, 모터 가두 개네요. 아니다. 소금물. 저를 들여다보게 만들어야 되는 걸지도 몰라. 뭔가 계속 보물이 없거나 있어도 뭔가 허당일 것 같다는 생각이 계속 드네. 오케이 계단이 있어. 네, hey, 쌤. 올라가. 고고. 어, oh, no, no, no. 아, 저걸로 hey, 이제 봐야 되나? 오이 어, 어, 깜짝이야. 알라 어, 뭐가 oh. 보이나? 자유가 보입니다. 저 섬으로 가야 되나 봐. 아, 이게 오프닝으로 이어지는 건가보다 so? Big skull shaped island, what? Big island. Big island. No skull. It's gotta be it. The battalion. <laughs> That's optimistic considering everything. You know, it is just us here. You're allowed to feel just a little bit of excitement over this. Well, I'll get excited when we get Alcazar's noose off your neck. <웃음> <웃음> okay. 오케? 아노노오케 왜왜왜 애들 왔구나 그러네, 빨리 가야돼 어떻게 알고 왔지? 아, 갑자기 여기 그런 생각이 드네 형이 형이 지금 제이노랑 내통하고 있는 건 아니겠지, 당연히 너무 억지지 뭐 이거 없으니까, 없으니까, 뭐야? 이거 아 편집 똑같은 진행 두번 하면은 귀찮... 그 뭐야? 귀찮으니까 편집을 하는 거야. 지금 이 연출 방법 좋네요. 세련됐어. 어이구, 다 박살? 철갑선이 그냥 다 박살났네. 되게 되게 춥겠다. 저런 느낌이면. 어, 그만해. 형 어디 갔어? 고립 13 마룬드. 아, 와비 내린 것 봐. 자, 오 깜짝이야. Sam, can you hear me? Can you hear me? I'm not sure. I'm not sure. I'm not sure. 이 쪽으로 갔었어야 됐나? 어이고이 쪽이 길이 었나봐 오, 케이 힘내 레이쪽이 쪽으로 가보자잘못올라가 미끄럽고 기운 없어서 엄마가 해주는 밥이 생각나겠다 아 이렇게 뷰포인트를 하나씩 만들어놨네 저쪽으로 가야되는건가 보네 저쪽에 좀 약간 평지들이 이어져있네요 계단스러워 뭔가 긁혀있네요 이쪽을 가라는 뜻인데 배 작살났다, 여기. 보급품 같은 거 없나? 어, 있다. 뭐, 어, 우비라도. 이렇게... 다 사라졌다는 거는... 그래, 세, 내가 저 말하려고. 샘이 가져갈 수도 있는 거 아니야. 상자가 저렇게 반듯하게 놓여있는데... 나쁜 소식은 네가 보급품이 없어서 죽것같다는 거지. 역시 사람은 긍정적이어야 돼요. 나혼잣말을 평소에도 많이 하는데 개 진짜 미친놈인가 z 보� turbul 것 대표 대단해 아, 뭐 철불 좋지 괜찮 노노노노노노 노노노노노 노 no 어 여기 올라갈 수 있다 여기도 뺑키 칠해놨구나 왜못 올라가 이 높은 곳은 비가 와서 그럼 저 작은 거를 잡고 올라가야 돼 아닌가 못 올라가는데 힌트. 튀어나온 돌을 잡으라고 안 잡는데 돌을. 아좀 가까운 걸 잡아야 되는구나. 됐나? 약간 방향이 불편해 하면서 많이 느끼는 건데 지금 저손 뻗는 방향이 살짝 불편해요. 생각한다고 딱딱 안 움직여. 이쪽으로 가볼 어서오세요, 덩덩그리동님 오케이 못 떨어져, 이거 차치, 잘못하면 황천길이에요 뭐야 이거 아, 밑으로, 밑으로 떨어 그렇지 지금 이게 비도 오고 그래서 애가 점프를 제대로 못해요 어, 이거 뭐야 가 가. 그렇지 잡고 이물 있는데 잡으면 이제 미끄러질 것 같은데 그렇진 않네요. 차근차근 올라가다 보면 어 어떻게 그그걸왼와아 맨수... 어! 이거는 그래 죽는 각이 아니야. 그나마 동굴이니까 비가 그칠 때까지 좀쉴수 있지 않을까? 야저 생태에서 안 죽었겠지 주인공이니까 살아났어 옷도 많이 말랐어. 시간이 많이 지났나? 생각보다 숙면을 취한 것 같은데. 예 네. 네. 모스부, 모스부. s a m Sam. 오. 프레시 쌤이 아닐 수도 있는데 뭘 보내긴 보낸거야? 답장이 안오는데 e w 읽고 씹었어요 지금 모르스보 읽고 씹었습니다 지금 밀당 하고 있는 거죠. 야, 이. 사람 안 다니니까, 이게 풀이 무성하게, 그냥. 으잇! 그냥 갈수 있는 길도 위험하게 가는 게제 직업입니다. <laughs> 오케이, 이제 안 미끄러져. 비가 멈춰서 난 이제 무적이야 응? 갈고리? 어디 오케이 올라가 올라가서 스윙 갈격 답답하다 이리 올라가야지. 올라가. 근데 저렇게 같은 곳으로 올라가더라도 올라갈 수 있는 방법을 여러 가지 그 캐릭터의 기능을 이용해서 여러 가지를 만들어 놓는 것도 좋은 디자인이거든요. 게임을 사람이 헤매지 않게 만들면서 재미도 있게 만들고 자기 생각대로 된다는 어떤 그런 그런 감? 그런 걸줄 수가 있어서 긍정적입니다 어? 아 여기가 아닌가봐 아이고 짧았구나 뇽뇽뇽 때리지 주겠슈 저쪽으로 가야되겠네 여기 쇼컷으로 그냥 한 번에 그냥 어... 지름길로 가려고 하다가 그냥 지름길로 훅 갔어요. 저승길로 가. 아, 할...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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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경치 좋아. Tuo.. 웃는 것 봐. <놀러 x2> <놀러 x2> 힘든 상황 속에서도 저렇게 와. 웃음을 잃지 않는 자세가 우리한테 필요합니다. 그래서 힘든 상황 속에서도 저렇게 웃다 보면은 어. 그 힘든 일이 끝날 때쯤 가면은 우리는 미쳐 있어요. <웃음> 좋아. <웃음> 오, 패패패패 패. 쟤네 아직 못 들어오고 있나? 아니면 지금 후발대가 온 건가? 여기를 해서 어디로, 내려가야되나 보다 잠깐만 저 뒤에 한번 가봤, 살짝 가봤다가 어, 별거 없네요 묶어요 일단 내려가보자오저 폭포 밑으로 가야되나봐, 저봐 줄을 좀 밑으로 내리고요 여기서 스윙을 합니다 스윙 하니까 제가 옛날에 스윙 댄스 동호회를 한 2, 3년 정도 다녔어요 2년인가 3년인가. 나름 그 안에서 이제 공연도 하고 그랬었는데 뭐 공연이라고 해서 뭐 대단한 건 아니고요. 제 실력에 맞는 공연을 했죠. Whoa. Where to now? <laughs> 오이야, 어, 뭐가 있나봐. 일지 페이지를 죽었어. 누가 도둑이 머물 곳은 없다. 여기, 여기서 뛰어내리는 각이죠. 지금 아닌가? 그래서 건너왔으니까. 아 그냥 이렇게 가는 건가? 여기 길이 좀더 안전해 보이네요. 이쪽으로 갈게요. 여기가 길이 아닌가 봐요. 여기는 그냥 경치 감상하라고 만들어 놓은덴가? 멋있긴 멋있네요. 다시 똑같은데 건너가야 돼. 그러니까 아까 전에 잘못 왔어. 거기서 떨어지는 게 맞는 것 같아. 딱 보니 어디로 가야 되지? 여기가 아닌가? 어우, 뭐야? 어이, 맞아 자포자기 하는 마음으로 건너 뛰었는데 맞았어. 어? 진... 어 뭐야! 어! 깜짝이야 무슨 원데드가 살아나는 줄 알았어. 이런 동굴에 있는 물이 엄청 추워요. 진짜 춥죠. 계곡에 있는 물만 해도 추운데 이, 이런 동굴에 있는 물은 얼마나 차가울까 진짜 얼기 바로 직전일텐데 거의 살얼음 막걸리 수준이 아닐까 뭐야 오뭐또 먹었어 1808년 3월 20일 아침에 동굴을 떠나려던 차에 번지와 마주쳤다 선원들과 식량이 점점 줄어들고 있기에 나는 일단 돌아가 더 많은 사람들과 보급품을 가지고 올 것을 요구했다. 번즈는 웃었다. 웃었다고! 그리고는 자신의 믿음을 되풀이했다. 보물은 눈 앞에 있다고. 나는 의견을 굽히지 않았다. 설령 에이버리의 보물을 찾는다 하더라도 하나의 함선만으로는 우리를 태우고 돌아갈, 수... 우리를 아 태우고 돌아갈 정도라. 힌두의 황금들을 실을 수 없었다. 나는 1등 항해사 헤이즈의 동의를 구했지만. 그는 내가 역병에 걸렸다 생각하며 내게서 물러섰다. 그리고 번지가 내게 웃음 지으며 다가왔다. 원정대의 이득을 생각해보라고. 선원들 사이에 불안을 조장하지 말라 윽박질렀다. 그말 뒤에 담긴 위협은 명백했다. 나는 자리에서 물러나 캠프로 돌아가 쉬겠다 제안했다. 멍청한 자식들. 난 여기서 죽어서 그 인간의 책이 이름만 남길 생각은 없다. 만약 번지가 이 장소를 리버탈리아라고 믿고 계속 나아가자 한다면 나 없이 가야 할 것이다. 새벽이 밝으면 이 무리에서 벗어날 것이다. 항해사 없이 어떻게 가나 보자고. 아, 항해사가 무리를 이탈했구나. 얘들도 이 에이버리를 찾으러 온 건데. 어? 어? 막힌 길? 데드핸드? 요거를 읽으러 왔나 봐. 어, 뭐야? 저 위에. 일또 뭐가 있어요? 요거는 저기를 저기를 가서 얘 시체를 끌어 올려야 되나 봐. 오, 왔다. 이봐, 떨어뜨리나봐. 떨어뜨렸다. 새모운을 <laughs> 획득했대. 아, 그러면 여기로 올라갈 수 있어. 오케이. 하지만 저는 이왜안 가지냐? 어, 떨어져 주냐? 아, 뭐야 이거. 저걸 읽으려고 했는데 새 못을 먼저 획득하고요. 오케이 새못 네모로 박을 수 있다고 했어요. 내려가고 싶은데 이게 안 내려가지니? 안 내려가지나봐. 이거 잡아야 되나봐, 이렇게. 아, 돌아갈 때도 이렇게 돌아가야 되나보네. 어? 저기로 안 돌아가지나? 잘 못쓰겠어, 이거. 여기도 박고, 이렇게 가서 펄쩍 뛰고, 여기에서 또 박고, 아, 이렇게 뛰고, 박고, 오, 어. 오, 오, 씨, 저, 저기도 박아야 돼. 헐, 짜, 가서 이걸 잡겠어! 오케이 잡고 저기 달것 같은데 안다네 뛰어 잡어 이거 잡고 찍고 잡고 아 약간 익숙해지는데 좀 시간이 걸리네요 이거 액션 자체는 재밌어요 오차 오 이제 계속 찍어야 돼 이렇게. <목소리> 오! Holy s h 마킹하고요. 어, 잠깐 숨을 못 쉬었어, 내가. 긴장해서. 아, 나, 어, 뭐야. 아, 총이 없어요, 제가 지금. 이거 저놈 죽이라고 만들어 놓은 발판이네. 총 뺏었어요. 아, 이런 이러, 이런 안 되는데. 오. 오, 이런 걸 원한 건 아니었어. 무쉣. 조용히 처리하기를 원했는데. 난 평화주의자니까. 또 저기 재장전하고 잡았어 어디 있어 어디 오, 오 여기 아닌가봐 댐벼 어디 있어 어디 쳐다보나. 다 됐나? 다 잡았어요 오예 수류탄도 하나 없고 넌 나한테 줄 선물이 없니? 총알 권총 총알도 꽤 있고 어 저기도 있네요 계속 이런 식인 것 같아. 여기가 저쪽도 있고요. 길을 어떻게 가잘 가나? 이거 그에 붙어서 두 놈, 네 놈, 저 놈도 또 있네. 다섯 놈, 이쪽 오오오 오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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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내려서 저 밑으로 이렇게 가야 되겠네. 음 가보도록 할게. 습니 이렇게 숨어서 또 다른 각도에서 적들이 보이나 봐야 돼 이게. 오얘 온다 얘와얘 와. 얘 와. 이쪽으로 와 와주렴 내려가지 말고 본 눈이 너무 많아서 마취 총으로.. 오 온다 역시 와주네 이게 저런게 참 조, 중요하거든 와서 일부러 죽이게 오아 진짜 지즈스 여기들어 어디서 쏜거야 uh -oh. 오이 좋았어요 다 죽였나? 끝? 몰라, 이제.